페라리 최초 양산형 하이브리드 SF90 스트라달레입니다. 세계적 슈퍼카 브랜드 페라리가 브랜드 역사상 최초로 양산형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SF90 스트라달레를 공개했습니다. 페라리의 최초 양산형 하이브리드 SF90 스트라달레는 페라리 레이싱팀 스쿠데리아 페라리의 창립 90주년을 기념하는 모델명이라고 하는데요. 6000rpm에서 81.6kgm 토크에 최대 출력 780마력을 발휘하는 3990cc 90도 V8 터보 엔진과 여기에 220마력의 전기 모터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페라리 SF90 스트라달레는 엔진과 모터의 결합으로 최대 출력 1000마력, 출력대 중량비 마력당 1.57kg, 시속 250km에서의 downforce 390kg 등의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이 페라리 SF90 스트라달레에 탑재된 전기 모터는 총 3개인데요. F1 기술이 적용된 첫 번째 모터가 8단 dual clutch 변속기 사이에 위치하고 다른 2개의 모터는 front axle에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운전자는 4개의 power unit 모드 중 하나를 선택하면 제어 로직이 8기통 엔진과 전기 모터, 배터리 사이에서 동력을 관리하며 다른 요소들을 컨트롤한다고 하는데요. 페라리 최초 4륜구동 스포츠카이기도 한 SF90 스트라달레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에서 생성된 동력을 극대화시켜 제로백은 2.5초, 시속 200km까지인 6.7초의 돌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에 운전자가 엄지손가락만으로 차량의 모든 장치를 제어할 수 있는 터치패드와 haptic 버튼이 장착된 steering wheel이 적용되었다고 하는데요. 디지털로 제작된 계기판과 steering wheel에 장착된 컨트롤러 이용할 수 있는 16인치 커브 HD 스크린이 최초로 탑재되었다고 합니다. 페라리 SF90 스트라달레는 오는 2019년 하반기 정식 출시가 예정되어 있고요. 국내엔 9월 정식 도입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페라리 최초 양산형 하이브리드 SF90 스트라달레였습니다.